네, 안녕하세요. JLwatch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가죽은 프랑스 소가죽으로 만든 시계줄이고요. 여기 보시다시피 dark brown, black, light brown 이 세 가지 있는데요. 가죽은 잘 아시겠지만 이태리나 프랑스가 굉장히 유명해요. 그래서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된 명품 가방 브랜드가 굉장히 많죠. 네, 프랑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취급하는 그 국내에서 취급하는 일반 소가죽보다 프랑스 소가죽이 상대적으로 퀄리티도 되게 좋고 느낌도 되게 좋아요. 예. 내피도 되게 부드럽게 제작이 됐고요. 일단 이 제품은 블랙인데 블랙에 요건 이제 블랙 스티치 제품이죠. 예. 그래서 블랙 스티치 제품도 있고 라이트 브라, 아, 그 아이보리 스티치가 들어간 제품도 있고요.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마감 처리를 깔끔하게 잘 했고요. 예. 뒷부분 보셔도 예, 요거를 클립으로 찍지 않고 바느질로 예, 고급스럽게 표현했고요. 또 이 제품의 특징이 있다면 이 부분을 그 일반 핀 타입으로 하지 않, 않았고요. 그 손잡이 바넷봉 방식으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시계 체결할 때 한쪽을 걸고 이쪽을 눌러서 이렇게 집어 넣기만 하면 되게끔, 예, 별도의 툴이 필요 없이 집에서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제작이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이제 이쪽에 구멍을 한 번 더 내야 되고 이제 손잡이 바넷봉을 껴야 되기 때문에 어, 일반 싸구려 제품에는 쓰지 않고요. 좀 고급 타입에만 요런 제품, 요런 그 손잡이 바넷봉을 쓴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요건 이제 다크 브라운 제품이고요. 요 두 가지는 워낙 기본템이라서 뭐 전혀 이렇게 보실 때 이질감이 없죠. 예, 요 뭐 다른 부분은 다 똑같고요. 요 디버클 보시면 요렇게 소-, 한번 버튼만 딱 누르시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. 그래가지고 예전에 핀 타입 방식은 시계 줄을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껴야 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요 부분이 금방 상했는데 요런 이제 디버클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한번 사이즈만 고정해 두시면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체결하는 걸로 시계줄 체결이 간단하게 가능하다는 것. 그리고 요 부분 손상이 되게 없어서 좀 더 오래 쓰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제일 제가 추천드리는 컬러는 요 라이트 브라운 컬러인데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-, 컬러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잘 나왔고 요건 이제 아이보리 스티치 제품인데 그냥 요 스티치도 라이트 브라운 제품도 있어요. 근데 둘 다 되게 자연스러운데 그 요 시계가, 요 시계줄이 모든 시계에 잘 어울리지는 않아요. 그 흰색 시계나 그 골드가 살짝 들어간 제품에는 잘 어울리는데 그 일반 실버의 블랙, 그 다이얼이 블랙인 시계에는 사실 매칭은 잘 안 돼요. 하지만 만약에 가지고 계신 시계가 흰색 시계거나 그 골드가 살짝 들어가 있는 시계라면은 예, 요 제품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골드가 들어간 제품은 요 디버클 컬러도 이제 로즈 골드나 골드로 호환이 되니까 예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, 그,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리고 이제 저희 JLwatch 사이트에 보시면 뭐 요 세 가지 제품 외에 여기에 이제 스티치가 아이보리 돼 있는 컬러들도 있고, 또 요 제품도 이제 일반 라이트 브라운 컬러로 된 것들도 다 가지고 있어요. 시계 줄 사이즈도 십팔 밀리미터부터 이십이 밀리미터까지 일 밀리미터 사이즈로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. 예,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보시면은 이제 옆쪽에 요 마감재, 마감 처리 같은 경우도 그 원래 두 개 가죽이 붙어지면 요 부분이 이제 이렇게 금처럼 이렇게 싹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, 요거는 그 마감재, 마감 처리를 아주 두껍게 잘 해서, 예, 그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. 네. 네, 그래서 요렇게 그 소가죽, 아, 프랑스 소가죽 시계줄 세 가지 소개해 드렸고요. 예, 다음번에는 또 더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